네, 안녕하세요. 쌍둥이하우스 차성원 팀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파주 검산동에 위치한 매매에 나온 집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지금부터 영상 한번 출발하겠습니다. 지금 앞에 보시는 지상 주차고요. 여기는 벙커 주차장이 없습니다. 차를 두 대를 세울 수 있는 공간이고요. 지금은 한 대 세우시려고 중앙에 배치를 해놨습니다. 네, 이제 실내에 들어가기 전에 외부를 한번 전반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집의 이제 정원이고요. 마당 사이즈가 이제 상당히 넓습니다. 지금 이 대지는 약 100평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 집 외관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앞쪽으로 가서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포치 공간을 만들어 놓으셔가지고요. 다른 집보다 집 퀄리티가 상당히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외벽은 세라믹 사이딩으로 시공이 됐고, 창호는 이제 미국식 창호와 독일식 창호 그리고 LG 창호 등등 여러 가지를 선택하실 수 있고요. 이 집은 지금 창호는 독일식 창호가 이제 들어가 있습니다. 실내에 들어가는 입구 앞쪽에 이제 데크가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거실 앞쪽으로도 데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식탁 놓는 자리도 하나 마련해 놓으셨네요. 문은 이제 우드로 된 나무로 사용하셨고, 실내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 좌측으로 신발 수납 공간이 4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닥은 폴리싱 타일이 깔려 있고요. 중문을 열어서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지금 보이는 공간이 이 집의 거실 부분입니다. 우측으로 거실이 형성되어 있고 좌측으로는 주방이 이제 꾸며져 있습니다. 먼저 거실 쪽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TV 다이 가구가 놓여져 있고요. 그리고 위에 화재 경보기 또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소파도 잘 놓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쪽 보여드리겠습니다. 벽난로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편으로 주방이고요. 중간에 식탁, 아일랜드 식탁도 있고요. 그리고 3구짜리 가스 쿡탑이 설치되어 있고 위에 후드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편에 김치냉장고와 일반 냉장고 들어가는 위치고요. 상부장, 하부장은 화이트 톤하고 이제 회색 톤으로 많이 잘 꾸며 놓으셨습니다. 다음은 화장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샤워 부스 설치되어 있고요. 세면대와 변기 잘 되어 있고요. 화이트 톤과 이제 회색 톤을 많이 사용하셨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1층에 있는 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침대 사이즈는 킹 사이즈로 되어 있고요. 좌측으로 이제 수납 공간 가구와 그 위에 이제 TV를 놓으셨네요. 그리고 벽걸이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현재 이 집의 드레스룸입니다. 그리고 안방 안쪽에 부부 욕실이 있습니다. 부부 욕실도 깔끔하게 잘 해 놓으셨고요. 칸막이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2층 보여드릴게요. 2층 올라오셔서 좌측으로 룸이 두 개가 되어 있고요. 먼저 좌측에 있는 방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방은 심플하게 이제 가구와 밑에 쿠션을 놓을 수 있는 잠자리용을 깔아 놓으셨고요.
그리고 반대편 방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반대편 방에는 지금 보시다시피 이 블루 색상 벽지를 사용하셨고 운동기구를 좀 갖다 놓으셨네요. 그리고 화장실 앞에 세면대가 별도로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유리도 앞에 거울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층 화장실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샤워 부스는 설치되어 있고요. 세면대와 변기 되어 있고요. 그 위로 수납 공간까지 깔끔하게 잘 마무리 해놨습니다. 그리고 2층 거실 겸으로 보시면 되는데 적당한 사이즈의 거실이 하나 또 되어 있고요. 이쪽에다가 TV를 놓으셔서 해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 집 2층 테라스 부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2층 테라스 부분인데 여기 바베큐를 많이 해 드셨네요. 여기 테라스가 워낙 넓다 보니까 많이 해 놓으셨고요. 그리고 이 공간이 따로 해놓은 8평 공간에 창고가 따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안 쓰시는 물품들을 넣으셨어요. 그리고 2층 테라스 반대편 모습입니다. 여기도 문이 하나 있습니다. 2층 세탁기 놓는 자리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보일러도 같이 되어 있고요. 앞에 보이시는 쪽이 지금 남향 쪽 방향이고요. 이 지역 바로 옆에 초등학교가 하나 있고요. 초등학생이 있는 부모님들이 좋아할 만한 지역인 것 같습니다. 네, 이상 쌍둥이하우스 차승원 팀장이었고요. 유튜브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새해 2022년도 올해에도 좋은 소식이 있길 바라며 영상 한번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